여의도 하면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 있나요?
와, 복잡해요. 건물도 많고 사람도 많고.
건물도 많고.
예.
좀 도시적이고 뭔가 세련된 이미지?
방송국, 국회의사당.
아, 국회의사당.
하지만 나에게 여의도는 내 몸과 마음이 힐링되는 치유의 숲이다. 너의 섬 여의도. 조선시대 여의도는 농사를 지을 수 없는 메마른 황무지였다. 너나 가져라 하며 붙인 이름에서 여의도가 되었다고 한다. 한동안 비행장으로 사용하다가 천구백육십팔 년 대대적인 공사를 통하여 여의도는 놀라운 속도로 발전되었다. 빌딩뿐 아니라 자동차와 사람들과 돈이 가득 찼다. 국회에는 나라와 지역을 걱정하는 듯한 정치인들과 정치 지망생들로, 평일에는 밤낮 없이 일하는 기업인들과 샐러리맨들로,
아, 예. 근무하고, 여의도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빌딩에는 불빛이 늦게까지 꺼지지 않는다. 그리고 주말에는 한강을 보기 위해 놀러오는 사람들로 북적인다. 나는 십 년 전 큰아들을 먼저 떠나보냈다. 그리고 오랫동안 몸담았던 직장도 그만두었다. 지치고 병든 몸과 마음으로 여의도가 보이는 이곳에 새로이 터를 잡았다.
나는 마음이 괴로울 때마다 정처 없이 이곳 저곳을 걸었다. 그러다 알게 된 곳이 여기 여의도 샛강 생태공원이다. 나는 이 숲길을 걸으며 생각했다. 큰 아들이 그렇게 빨리 떠날 걸 알았더라면 아들과 더 많은 시간을 함께 했을 거다.
오늘 여기 어떻게 왔어요?
긴날개 여치자.
아, 이름 뭐?
긴날개 여치.
여치.
네.
긴날개 여치는 잡기가 쉬운 게 아닌데. 아, 그래서 지금 아, 누구랑 같이 오고 싶어요?
어, 가족들이랑 다시 오고 싶어요.
아, 예. 혹시 아들이 뭐 좋아하는지 아세요?
예. 아들이 이런 자연 속에서요. 그 곤충 채집이나 뭐 이런 거, 꽃, 풀, 어, 나무 이런 쪽에 관심이 많더라고요.
어, 아버지라고 깜짝 놀랐어요. 아, 이렇게 평일날 이렇게 아들이랑 이렇게 나온다는 생각이 너무 행복하게 느끼고 저 반성을 많이 합니다. 지금 정말 어, 하루 휴가를 내, 내더라도 아이들이랑 이렇게 와주시면.
큰아들에게 의지할 수 있는 존재가 되어주지 못했던 것이 아직까지 후회로 남는다. 먹고 사는 데에만 치중해서 앞만 보고 달렸다.
When their souls got to the entrance to heaven, the gods asked them two questions. Have you found joy in your life?
Me?
Yeah, you.
You. Answer the question. Have I found joy in my life?
Yes. Has your life brought joy to others?
Oh, this type of question. I...
버킷리스트를 만들었다. 그동안 미뤄왔던 꿈들을 하나하나 해보면서 천천히 살아보기로 했다. 인라인도 타보고 자전거도 타기 시작했다. 가끔 엉뚱한 일도 저질러봤다. 멍 때리기 대회에 나가서 멍도 때려봤다. 자전거를 타면서 발견한 여의도는 걸을 때와는 또 다른 맛이 있었다.
지친 마음이 조금씩 치유되고 있음을 느꼈다. 여의도는 나에게 새롭게 제이의 삶을 살게 할 용기를 주었다. 지난해에는 전국을 자전거로 일주하여 그랜드슬램 인증서를 받았다. 그리고 언젠가는 안나푸르나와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기 위해 천천히 준비하고 있다. 조도 안 갖는 황무지에서 뉴욕 맨하탄을 방불케 하는 욕망의 땅이 된 여의도. 그리고 의외로 이곳에 숨쉬고 있는 한켠의 소중한 자연. 천만 인구가 사는 이곳 서울에서 산다는 것은 여전히 버거운 일이다. 높게 치솟은 빌딩숲과 꽉 막히는 통근 시간, 뿌연 하늘은 우리들의 하루를 더욱더 답답하게 만든다.
출입문 닫습니다.
가끔씩은 빠르게 달려온 인생의 보답으로 자연을 찾아 걸어보는 건 어떨까?
혹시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칠십둘입니다.
혹시 여기 걸으시면서 좋은 점 있으면 한 말씀만 해주시죠.
좋은 점 있으면은 사군데 봐도 공기가 좋고 나무 숲이 울창하니까 기분마저 좋아집니다.
예. 그러면 걸으시는데 제가 방해가 안 된다면은 선생님 뒷모습을 잠깐 찍어도 될까요?
예. 예, 찍으세요. 아이고, 뭐, 나 그러면 걸까요?
예. 그러면 그냥 걸으시면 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신의 멋진 인생을 준비하고 정리해보자. 내 인생의 휴식처이며 치유의 숲이며 새로운 인생을 준비하는 곳이 되어준 여의도.
이곳은 나의 섬, 너의 섬이다.